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말쌤 정성입니다. 오늘은 공부가 하고 싶은 당신에게 제육 장 무심히 공부하니 무심히 얻어지는 것들, 자, 여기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책장을 정리하며 이렇게 이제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요. 그 모처럼 한가한 가을날 이제 책장 정리를 좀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공부를 다양하게 많이 하다 보니까 책이 많아가지고 정리를 했는데 박스를 뜯으면서 뭐 상당히 책들이 많더라고요. 물론 정리한 책들도 좀 있고 한데, 그래서 이제 그런 책장을 정리하면서 뭐 느꼈던 감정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많이 제가 이 장에서 많이 쓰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박스에서 책을 꺼내고 보니까 막 여러 학과를 다니다 보니까 책 종류도 다양하고 이 책 저 책 뒤적이면서 공부한 흔적 이런 걸 재밌는, 어, 보는 그런 재미도 상당히 좀 컸던 느낌이 좀 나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내용들 이런 걸 이제 이 내용에다가 책에다가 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저런 이야기를 좀 하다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남아수독 오거서다 이런 말 하죠. 남, 남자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사람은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겠죠. 다섯 수레의 책은 읽어야 된다. 근데 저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다섯 수레의 책을, 어, 모아야 된다. 남아 수집 오거서 이, 이런 의미로 이제 좀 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박스를 뛰쳐나와서 창문을 넘어온 가을볕을 쬐는 책더미를 보니까 상당히 좀 흐뭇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어, 소감 이런 걸 좀 쭉 썼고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처음에 저도 이제 영문학을 공부하고 학원에서 학생들 좀 가르치고 이러면서 나름대로 이제, 어, 좀 재미있게 가르치다 보니까 좀 학생들로부터 좀 이, 반응이 좀 좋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걸 이제 공부를 좀 하는 어떤 재미 이런 것도 이제 쓰고, 근데 이제 그 주식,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은 밥이다, 이제 이런 내용도 여기 있는데, 한때 저도 이제 주식 투자를 좀 했는데, 이 주식이라고 하는 게 쉽지가 않은 게, 어, 이제 공부는 하긴 해도, 어, 내가 주식을 사면, 어, 이게 불마켓이라고 해서 이제 황소가 아래에서 위로 뿔을 받듯이 올라가기를 원했지만 자꾸 내려가는 베어 마켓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이제 이규보의 시가 한 편이 생각이 났습니다. 이규보의 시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놀러 가면 장맛비가 오고 한가하게 앉아있으면 항상 날씨가 맑다. 포식하고 밥을 물리면 고깃국이 있고 목구멍에 병이 나면 술이 많이 들어온다. 좋은 물건 싸게 팔고 나면 시장 가격이 오르고 오랜 병을 고친 뒤에 이웃마을에, 이웃마을에 훌륭한 의사가 온다. 그러니까 세상살이가 좀 마음대로 안 된다. 요즘 말로 하면 일종의 고려판 머피의 법칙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 내용으로 이제 쭉 설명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이 책에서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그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 책을, 어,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야기했냐면 그 마지막 단락을 읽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행복한 사람은 앞으로 읽을 책을 잔뜩 쌓아두고 여유를 부리는 사람 아니겠는가. 야금야금 책장을 넘기며 포만감에 취할 수 있으니 말이다. 이런저런 생각으로 한가롭게 여유를 부리다가 퍼뜩 정신이 든다. 아내가 오기 전 거실에 퍼질러 놓은 이 많은 불을 도대체 어디에 꽂아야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이 장을 마치도록 마쳤습니다. 예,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역마쌤 장홍상이었습니다.